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s the seventh of September. 우리 Wedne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어, 야, 있잖아. Hey 하고 나서는 there is를 우리 apostrophe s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이렇게 there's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겠습니다. 그래서 there is를 이렇게 there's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데 apostrophe s 한번 정리 한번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is. 그 다음에 많이 보실 수 있는 거는 has입니다. 이거 말고도 뭐 was랑 does도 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거 두 개 많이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무엇 무엇의라는 그 소유격을 얘기를 하실 때 apostrophe s 얘기하니까 요거 한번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there is someone, 누군가가 있다란 얘기예요. 어디에? At the door인데 어디 어디에 콕 찍히니까 여러분들 at이라는 느낌이 좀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at the door, door에 있다란 얘기예요. 자, door 앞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 in front of the door 해가지고 door 앞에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고 door에 있다라고 할 때는 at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there's someone보다는 소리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there's someone, there's someone이 돼야지 there's someone이 되진 않겠죠.
I just know that there's someone at the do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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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someone at the door.
자, 그러면은 there's someone 하고 나서 쉬어주시면 되세요. 전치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지기 때문에 there's someone at the door, there's someone at the door 혹은 뒤에서 끊어지면은 n 사운드랑 at이랑 연결이 되면서 someone at the door, someone at the door까지 연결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요, there's someone at the door, someone at the door 이렇게 someone at the door 이렇게도 연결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부분도 좀 신경을 한번 써보세요.
Which means there's someone at the swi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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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someone at the switch.
자, 그래서 there's someone at the door 해가지고 사람 있네 앞에 그랬더니 who can it possibly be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좀 익숙하지 않은 형태거든요. 일단은 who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who is it부터 가셔야 돼요. Who is it 하면은 누구세요? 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Who is it 하면은 가장 쉬운 게 바로 who are you거든요. 근데 who are you 같은 경우에는 서로 서로 조금 each other 조금 마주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하지만 지금 제가 그 사람이 보이지가 않거나 아니면은 telecommunication으로 조금 얘기할 때가 있겠죠. 그럴 때는 who is it? 누구세요? 라고 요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요걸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Who is it?
Hannah?
Hannah.
Who is it?
Pizza delivery.
Whoa!
Hey, you tricked me.
You really thought I was the pizza delivery guy?
No, I knew it was you.
그러면 who is it 같은 경우에는 누구세요? 라는 얘기인데 그럼 과거로 who was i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누구였니? 라는 의미가 되겠죠.
Lainey, can you get that, please? Who was it? Delivery. From who? Let's find out.
그러면 미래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여기, 여기서부터 살짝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순이 구조가 만들어져야 돼요. Who will it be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Who do you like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조동사, 조동사 자리 얘기해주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를 가주시는 거. 그래서 who do you like, who would you like 이런 식으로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who will you like 이런 식으로 가듯이 who will it be가 되셔야 돼요. 자, 그럼 who will it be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who will it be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있어요? 누가 될 것이냐. 그래서 이제 next president가 누가 될 것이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Democrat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에요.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이 바로 거기에 속해 있는 거고 Republican 하면은 공화당이에요. 그래서 공화당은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who will it be 라고 하면 누가 될 것이냐 라는 그런 의미가 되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will보다 조금 더 약한 의미 혹은 will의 과거라고 설명하는 who would it be가 되면은 누구일까 라는 그런 의미. 그래서 누구일까라고 who will it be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누구일까라는 약한 의미로 될 때 who would it be 혹은 누구일 가능성이 있을까 라고 얘기를 할 때 who could it be 두 가지로 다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it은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this로도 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that으로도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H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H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Hmm. Who could that be? Are you expecting someone special?
그러니까 who would it be 혹은 who would this be, who would that be 혹은 could로 얘기를 해서 who could it be 혹은 who could this be
Another guest? Who could this be? Who could this be? Who could this be? Who could this be? Why, it's Lily!
혹은 who could that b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누구야 대체? 그런 느낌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조금 느낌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can은 could에 조금 더 확실한 느낌이잖아요. 그쵸? 제가 이 could 같은 경우에는 can의 과거이거나 혹은 can의 약간 약한 의미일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제가 could 의미 담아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누구냐? 라고 얘기하면서 조금 더 강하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possibly 잠깐만 빼봅시다. 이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 Who can it be? 누구야 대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who can it be가 됐는데 possibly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possibly 같은 경우에는 가능성을 띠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아마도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not certain, 확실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때 여러분들이 possibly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possibly를 아셔야 되는 거는요, 오히려 이 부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질문 형태가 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possibly가 바로 by any chance의 느낌이 되면서 혹시라는 그런 의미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ould I possibly ask you to move your chair a little? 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조금 chair 좀, 좀 의자 좀 조금만 옆으로 조금 옮겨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그런 느낌으로 혹시가 되면서 여러분들 possibly 그런 의미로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can이나 could이 되면은 emphasis, 조금 더 강조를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who can it possibly 원래는 없어도 되는 건데 아, 이 시간에 대체 누구니? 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강조를 해주고 살짝 짜증이 나는 그런 느낌 혹은 놀라는 느낌으로 이 possibly, who can it possibly be at this time? 이 시간에 대체 누구니? At this time. 근데 언제 time? Of night 해가지고 이 밤을 이라고 얘기를 할 때 at this time of the night 혹은 the night 혹은 그냥 night 하면은 이 밤중에라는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도 되고요. Who can it possibly be? 괜찮을 것 같고요. Can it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who can it, can it, can it까지 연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Can it be tomorrow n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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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파 C가 아니고 파 S 사운드로 힘을 살짝 빼주셔서 possibly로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Possibly. Possibly.
그래서 who can it possibly be at this time of night? 요렇게 가시면 좋아요. 여기서 한번 끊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can it possibly be at this time 하고 쉬어주시고 of night 괜찮을 것 같은데요. M 사운드랑 of 사운드랑 연결이 되면은 time of, time of, time of 사운드가 연결이 되니까 time of night 사운드가 time of night, time of night, time of night 사운드로 time of night, time of up이 되거나 혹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 그냥 time of night, time of night, time of night 그래서 문나, 문나, 문나 사운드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네요.
Where are we even going anyway?
one hundred forty-eighth and Brook Avenue.
A hundred.
In the South Bronx, at this time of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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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nna get killed. We're gonna get killed.
그래서 who can it possibly be at this time of night? 했더니 oh, I think, 내가 추측하기로는, 내가 생각하기로는 이란 얘기로 I think 대신에 I guess 얘기하셔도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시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I think that 하고 쉬어주시고 it's a delivery man, delivery guy 라고 그렇게 은근히 많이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자, 그래서 내 생각에는 어 배달해 주신 아저씨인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 delivery man, delivery guy 없어도 돼요. 그냥 I think it's a delivery. 그래서 배달인 것 같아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는데,
Who was it? Delivery. Who was it? Delivery. Who was it? Delivery.
Who is it?
Pizza delivery! Pizza delivery! Pizza delivery!
자, 일단은 결, 결국은 이 delivery guy는 mailman 얘기하는 거예요. 택배 아저씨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I think 하고 쉬어주시고 it's a, it's a, it's a 사운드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죠.
It's a shame. It's a shame. It's a shame. It's a shame. It's a shame.
자, 그러면 I think 하고 쉬어주시고 it's a delivery man 혹은요, 여기 K 사운드랑 it이랑 연결이 되면서 think it, think it, think it 사운드가 되면서 I think it's a, think it's a, think it's a 사운드가 연결이 되겠죠.
I think it's a great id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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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t's a great idea.
그런데 여러분들이 무조건 thinky 사운드를 들어보시는 건 아니고 think it's a, think it's a, think it's a 사운드로 K 사운드를 또 못 들으실 때도 있을 거예요. 무조건 think it 사운드가 백 퍼센트 적용이 되는 건 또 아니거든요.
I think it's a great idea, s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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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t's a great idea, sir.
자, 그래서 I think it's a 혹은 I think it's a delivery 할 때 이게 리의 강세가 찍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은요, 리의 강세가 찍히면서 D, E 사운드가 힘이 살짝 빠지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요, delay 사운드가 del 사운드로 힘이 살짝 빠집니다. 그러면요, delivery, delivery 사운드로 달라져요.
Who was it? Delivery. Who was it? Delivery. Who was it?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Lumber delivery.
B, E 사운드로 시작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예를 들어서 믿다 라고 할 때 believe지만 이것도 리의 강세가 찍히면서 believe 사운드로 bull 사운드로 힘이 살짝 빠져요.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this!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this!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this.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this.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delivery, believe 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못 들어보실 수 있을 만한 사운드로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챙겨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하나만 더 봅시다. 이거 되게 중요해서 before인데 for의 강세가 찍히면서 앞에 있는 be 사운드는 힘이 살짝 빠져요. 그러면은 before 사운드가 before 사운드로 달라질 수 있어요.
I've never been this far from home bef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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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never been this far from home before.
자, 요 정도만 오늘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delivery만 되는 게 아니고 delivery, delivery, delivery 하면서 del 사운드로 힘이 살짝 빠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oh, I think it's a delivery man 했더니 did you order? 해가지고 주문했어요? 라는 얘기죠. Did you 괜찮겠지만 대체적으로 흔히 D랑 U랑 붙으면 주 사운드로 많이 연결해 주니까 did you order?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는데 이 order 사운드도 D 사운드 은근히 많이 굴려요. 그래서 order 사운드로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Hi, can I take your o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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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can I take your order?
그래서 did you order something? 해가지고 뭐 주문했어요? 어디에서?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라는 의미로 in을 잘 쓰지 않고요. on을 많이 씁니다. 요거는 같이 알아두세요. 아예 on the internet 해가지고 search on the internet 그리고 on the phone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전화로. 그래서 talk on the phone이라고 얘기하죠. 전화로 통화하다. 자, 이렇게 약간 수단을 사용을 하는데 by를 쓰지 않고 전화에서, 인터넷에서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on을 사용한다라는 거. 요거 일단 두 개만 알아두셔도 오늘 성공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did you order something on the internet 혹은 엔티 사운드에서 T 사운드 날아갈 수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internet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I looked it up on the inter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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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oked it up on the internet.
그랬더니 yes, I guess. 어, 여기도 think이랑 guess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랬더니 yes 하고 쉬어주시고 커마 있으니까 I guess it's my book. 혹은 제가 이 커마 무시하고 yes I 사운드는 좀 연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Yes, I am. Yes, I am. Yes, I am. Yes, I am. Yes, I am.
그러면 yes I guess, yes I guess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아까 전에 think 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대시 생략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yes I guess it's my book 하고 쉬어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안 쉬어주면은 여기도 여기처럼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Yes I guess it's, guess it's, guess it's 사운드가 연결이 되면서 guess it's, guess it's 사운드도 여러분들 들어보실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I guess it's okay. I guess it's okay. I guess it's okay. I guess it's okay.
I guess it's okay.
그래서 yes, I guess it's my book 해가지고 어 그거 아마 내 책일지도 모르겠다. 근데 it got here. 그것이 도착했다. 여러분들 get이라는 동사가 얻다라는 동사만 있는 건 아니고요. arrive, 도달하다의 의미가 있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 delivered 해가지고 우리 도착하다라는 arrive만 있는 건 아니고 delivered의 의미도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게 delivered 되었네 라는 얘기로 여러분들 요즘 많이 직구 많이 하시니까 그 tracking 많이 하시면서 요 이 delivered를 많이 보실 거예요. shipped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이 shipped는 뭐냐면은 이제 배송을 시작을 한 거고 도착을 하면은 이 delivered라는 표현이 뜹니다. 요거 제가 이 직구 표현에 관련해서 제가 어순 트레이닝에서 한번 조금 다뤄볼 예정이에요. 제가 요즘 clear up이라는 이제 코너를 좀 구성을 했잖아요. 조금 여러분들이 잘 모를 것 같은 어휘들이나 표현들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shipped는 이제 배송을 시작한 거, delivered 같은 경우에 이제 배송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it's delivered 해가지고 어, 배송이 되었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it got here, 어, 도달했네 여기에 really quickly 해가지고 엄청나게 빠르게가 됐는데 got here 괜찮을 것 같고요. got here 한번 빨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요, got here, got here, got here 사운드로 조금 굴려지는 소리거나
Come on, you can't leave. We just got here. Come on, you can't leave. We just got here. Come on, you can't leave. We just got here. Come on, you can't leave. We just got here. Come on, you can't leave. We just got here.
혹은 got here 괜찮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got 이라는 게 약간 소리가 약간 닫혀요. got 하면서 그쵸? 성대가 쭉 하고 올라오면서 닫히기 때문에 got here 이렇게도 얘기를 하셔도 되고 got here, got here 그래서 he 사운드가 살짝 들리셔도 상관없어요.
Great timing, food just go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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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timing, food just got here.
근데 it got here really 할 때 really가 아니고 really의 느낌이지만 really 사운드로 거의 두 음절의 느낌으로 끝내주시면 좋다 그랬습니다.
Really, really worried. Really, really worried. Really, really worried. Really, really worried.
자, 그리고 이 quickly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라는 형용사가 아니고 부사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fast도 은근히 많이 보실 겁니다. Fast는 빠른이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Fast 자체가 부사로도 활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quickly와 fast의 차이를 많이 구분을 많이 하실 필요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빠르게라는 얘기로 원래는 이 fast 같은 경우에는 약간 movement에서 움직임이 좀 있는 거, quickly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시간, matter of time, 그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경우를 많이 보실 텐데 그거 많이 구분짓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quickly와 fast는 크게 차이 안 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it got here really fast 해도 전혀 상관없었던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다?
Fastly라고 하지 말기로 얘기하는 거. 요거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yes, I guess it's my book. Oh, it got it really quickly. 가지고 엄청 빨리 왔네. 했더니 when did you 할 때 언제 did you order it? 언제 그걸 주문했는데 라는 얘기죠. 그래서 your book이 되겠죠. 여기서의 it은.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아까 전에 internet 했을 때 T 사운드가 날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N D 사운드가 붙으면 D 사운드가 날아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when did you order it? When did you? When did you 사운드가 D 사운드가 살짝 들리지 않으면서 약간 when did you, when did you, when did you 사운드를 들으실지도 몰라요.
When did you go to Shanghai?
Last year I went to Shanghai.
When did you go to Shanghai?
Last year I went to Shanghai.
When did you go to Shanghai?
Last year I went to Shanghai.
When did you go to Shanghai?
Last year I went to Shanghai.
When did you go to Shanghai?
Last year I went to Shanghai.
When did you ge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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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did you get back?
그래서 무조건 when did you order it? When did you order it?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고 when did you 사운드로 조금 굴려지는 소리를 좀 들어보실 수도 있을 텐데 when did you order it? 여기서도 약간 살짝 굴려지면서 order it 사운드가 좀 빨리 연결이 되면서 약간 order it, order it, order it 하면서 여기가 약간 it처럼 사운드가 들으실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How do we know he didn't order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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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we know he didn't order it?
그랬더니 this morning. 결국은 this morning은 뭐예요? I ordered it this morning 해가지고 내가 그것을 오늘 아침에 구매했다라는 얘기로 제가 this morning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this afternoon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후고 this day 같은 경우에는 오늘, this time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this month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this year 올해, 그리고 this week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그 다음에 this weekend 같은 경우는 이번 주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Sometimes 때때로는 companies가, 그래서 company보단 comp 사운드를 이미 살짝 빼주시면 좋습니다. company의 느낌으로 company라고 가시면 좋아요.
Company, company.
자, 그래서 Amazon 같은 company가 deliver. 자, delivery 같은 경우에는 배달이란 얘기고요. Deliver 같은 경우에는 배달을 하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sometimes 때때로는 companies가 deliver even 심지어라고 할 때 제가 even 많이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even at night 해가지고 저녁에도 배달을 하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even은 심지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살짝 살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ometimes companies deliver even at night. 그래서 even at night 하거나 even at night 이런 식으로 조금 두 개 중에 하나 even을 살리거나 at night을 한번 살려주시면 좋을 텐데 even 하고 쉬어주시고요. 전치사 앞이니까 at night 혹은 n 사운드랑 연결이 되면서 even at night, even at night 사운드로 even at처럼도 들으실 수가 있겠죠.
Everything's so bright. Even at night. Even at night. Even at night. Even at night. Even at night.
Alright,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요거 한번 다 all the way 읽어보고 그 다음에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시작. Hey, there's someone at the door. Who can it possibly be at this time of night? Oh, I think it's a delivery man. Did you order something on the internet? Yes, I guess it's my book. It got here really quickly. When did you order it? This morning, sometimes companies deliver even at nigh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메이슨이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